자, 얘들아 안녕. 오늘 수업은 동영상 촬영으로 대신해서 너희들의 과제를 선생님이 체크하고 설명도 하고 하는 이제 그런 시간을 가질 거야. 오늘의 수업은 더블클릭 21페이지에 있는 삼각형의 외심의 뜻과 성질에 관한 내용이야. 이제 외심이라는 개념 자체를 좀 완벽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야 하는데, 먼저 이 개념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 외심을 무슨 뜻인지 알려면은 외접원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 외접원 여기 좀 같이 좀 할게. 잠시만. 외접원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 하는데, 이 외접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여기에 보다시피 삼각형이 있어. 삼각형 ABC가 있단 말이지. 그런데 이 삼각형 ABC 각각의 꼭지점을 반드시 접해 있는, 그러니까 그 꼭지점을 지나는 원, 이 세 개의 꼭지점을 반드시 포함하고 있는 이 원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외접원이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원에는 원의 중심이 있잖니? 그러면 이 원의 중심에 따라서 반지름을 어디로 긋든지 간에 모든 길이가 같고 지름도 길이가 어디서 긋든지 같아지는 이 성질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냐? 그러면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외접원이라고 하기로 했어. 그럼 이 외접원의 중심을 뭐라고 하냐면은 외심이라 그래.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는 거야. 그럼 선생님이 다시 한 번 더 질문할게. 얘들아, 외접원이 뭔데? 라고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물을 거야. 그러면은 외접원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삼각형의 세 개의 꼭지점을 반드시 지나는 이 원을 외접원이라고 하는 거야. 그 외접원의 중심 가운데 있는 점을 외심이라고 하는 것이고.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자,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그려놨는데요. 요거랑 같이 이렇게 좀 보도록 할게. 세 삼각형 ABC의 꼭지점을 지나는 이 파란색 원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다시 한번 또 복습할게. 개념 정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외접원이라고 합니다. 외접원. 외접원.
원. 그 다음에 이 외접원의 중심, 선생님이 임의로 자로 재지 않았지만 그것을 중심이라고 선생님이 치고 이 점의 중심, 이 외접원의 중심을 점 O라고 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 외심에는, 삼각형의 외심에는 어떤 성질이 있느냐? 어떤 성질이 있느냐? 삼각형의 각 변을 수직 이등분 한 선. 그럼 여기에 반 돼 있는 반, 반. 그럼 여기에 각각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었어. 그래서 이거를 수직으로 외심 점 O와 연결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수직 이등분선을 긋고 여기서 긋고 여기서 그었더니 이 수직 이등분선이 어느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 점이 어디였냐면 외심이라고 하는 거야. 첫 번째 중요한 성질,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어디에서 만난다? 쭉 그었더니 더 뻗어가지도 않아. 외심에서 만난대요. 그렇구나. 자, 그런 다음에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여기서 선생님이 직각 표시를 좀 해줄게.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보면은 나와 있어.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삼각형의 외심에서 출발선이 어디냐면 삼각형의 외심이야. 외심에서 각각의 꼭지점 A, B, C, 점 O에서 외심 점 O에서 꼭지점 A로 그은 선, 점 O에서 점 B로 그은 선, 점 O에서 점 C로 그은 선. 이 선들을 봤더니 거리가 같대. 왜 같았지? 라고 보니까 우리 아까 외접원의 특징이 뭐라 그랬어? 세 개의 꼭지점이 어떠한 원을 지난다 라고 했어. 그러면 얘는 원의 중심이고 이 꼭지점은 어떠한 이 외접원의 점이 위치해 있고, 그러면 잘 봐라. 점 O에서 점 B까지는 뭐가 되겠어? 이 외접원의 선분 OB나 또는 선분 OA. 선생님이 위치하는 것들 잘 따라가세요. 선분 OC. 선분 OC죠, 여기. OC는 뭐랑 뭐가 되는 거야? 외접원의 반지름과도 같은 거예요. 그럼 아까 선생님이 간단하게 원의 성질을 처음에 얘기할 때 원에서 원의 중심이 있어. 그럼 원의 중심에서 원까지는 우리가 여기를 반지름이라고 하는데 어느 곳으로 원 어느 쪽으로 긋든지 원의 중심에서 이 반지름은 거리가 같지. 그러면 OB나 OA나 OC나 이 외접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OB와 OA나 또 OC는 거리가 같을 수밖에 없어. 얘네가 거리가 같다라고 하는 첫 번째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외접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그래 라고 해서 하나를 증명을 했어. 두 번째는 합동의 성질로. 뭐라고? 합동의 성질로. 자, 보겠어요. 선생님이 지금 얘를 쪽으로 좀 더 가야겠다. 미안해. 얘가 지금 거리가 같다라고 하는 것 없이 선생님이 점 O에서 점 B까지 선을 그어줬어. 이렇게 그어줬단 말이야. 같다라는 것 아직 모른다 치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자, 그러면 삼각형 어디를 보냐면 얘네 둘을 보세요. 삼각형 OAB. OAB를 보세요. 잘 보세요, 여러분. 자, 그럼 삼각형 OAB에서 얘도 직각이야. 왜? 이등분, 수직 이등분선이었다며. 얘 아까 수직 이등분선이었잖아. 그럼 여기도 직각? 얘가 직각이었으니까 얘도 당연히 직각이겠지. 맞아요? 그런 다음 아까 얘 뭐라 그랬어? 얘 되게 중요해. 요 점을 선생님이 D라고 할게, D. 그러면 이 점 D는 수직 이등분선이야. 수직 이등분선으로 수선으로 내린 점이란 말이야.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는 거리가 같아. 왜? 얘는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응, 거리 같아. 그러면 한 변의 길이 같고 각각 요 똑같은 위치의 대변의 길이가 같고 대응변의 길이가 같고요. 선분 DO 공통이고요. 직각이고요. 그러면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 설명으로. 자, 선분 AD랑 선분 BD, D는 여기 있어요, 여러분. D는 같아요. 왜냐면 수직 이등분선 때문에.
또 하나는 각 A, A, O, 아니다. A, D, O, A, D, O랑 삼각형 B, D, O 같아. 왜? 수직이었으니까 90도. 또 하나, 여기는 이쪽 삼각형이나 이쪽 삼각형이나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 선분 DO는 공통이야. 그러면 한 변이 같고 S, 한 각이 같고 A, 한 선분이 같고 S. 그래서 요 두 삼각형은 SAS 합동으로 합동이라는 걸 증명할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변의 길이도 각각 같게 돼. 그러면 여기 각하고 여기 각의 크기도 같겠지. 안 그래요? 그래서 당연히 여기 선분 BO와 선분 AO도 거리가 당연히 같아질 수밖에 없다. 이거 지금 아까 같다라고 하는 것은 아까 선생님이 첫 번째 방법으로 외접원의 반지름이라는 방법으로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증명을 할 때 써먹었던 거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럼 여기 삼각형도 마찬가지, 여기 삼각형도 마찬가지 합동이어서 얘네 둘이 서로 각의 크기가 같고 얘네 둘이 서로 각의 크기가 같겠고 그래서 얘네 둘이 변의 길이가 같고 그러면 얘네 둘이 같고 얘네 둘이 원래 같았으니까 그럼 얘네 둘이도 당연히 같겠지. 그러니까 이 세 개의 선분의 길이는 모두 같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Understand? Yeah. 자, 그러면 한 문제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문제는 조금 이따 풀고요. 그 다음 걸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삼각형의 외심의 위치, 외심. 그러니까 예각삼각형일 때, 직각삼각형일 때, 또 둔각삼각형일 때 그 외심의 위치가 다 다르대요. 아까 우리가 처음에 그렸던 이 삼각형은 세 각이 모두 다 예각이기 때문에 외심이라고 하는 것이 바깥에 꼭지점을 두르는 이 원의 중심이 삼각형 안에 있었지. 그런데 직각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어디 있냐면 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에 와 있대요. 직각삼각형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이 있는데 그 원의 중심은 어디 있냐면 직각을 마주보고 있는 이 빗변의 중점에 외심의 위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외우시면 돼요. 외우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둔각삼각형, 한 각이 90도가 넘는 둔각일 때는 삼각형 바깥에 이 외접원의 중심이 있다는 거야.
요 세 꼭지점을 지나게끔 원을 지나려고 봤더니 이렇게 그릴 수는 없잖아. 원은 어디서나 똑같은 모양으로 보여야 하니까 세 점을 지난다고 해서 예를 들면 이렇게 되어 있는 삼각형이 있는데 세 점을 지난다고 해서 이렇게 그리면 원이 아닌 거야. 그죠? 원은 어디서나 어느 방향으로서 보나 똑같은 모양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이 이만큼 공간이 남지만 요 세 꼭지점을 반드시 지나는 원이 탄생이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 원의 중심이 삼각형은 여기 있는데 원의 중심은 여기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우고 다시 한번 봤을 때 세 삼각형이, 세 변이 있잖아. 이 둔각 삼각형에서. 그러면 세 변의 수직 이등분, 두 변의 수직 이등분, 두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쭉 그어봤더니 요쯤에서 만난다라는 거지. 수직 이등분 한 선, 수직 이등분 한 선, 수직 이등분 한 선 만났더니 여기서 위치한다는 거야. 그럼 이게 곧 외심이기도 하고 이렇게 그려진 원의 가운데 중심인 것이 바로 또 외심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외심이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기서 잠깐 혹시나 까먹었을까 봐. 직각삼각형에서는요, 여러분 빗변이 존재해요. 선생님 말했죠, 빗변. 빗변은 직각삼각형에서만 이름을 붙일 수가 있는데 직각을 마주보고 있는 변을 빗변이라 합니다. 직각이 되게끔 두 변을 그려놓으면 이 마지막 한 변을 이어주면 비스듬하게 이 변이 생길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그냥 빗변이라고도 하는데 직각을 마주보고 있는 변을 우린 뭐라고 한다? 빗변이라고 한다. 여기서 보면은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의 위치 문제가 제일 많이 나와요. 예를 들면 여기에 있어. 이걸 한번 볼까? 직각삼각형 ABC에서 점 M이 빗변의 중점이다 라고 할 때 X의 값은 얼만가? 중점이다 그랬으니까 얘를 어떻게 해야 되겠니? 두 개로 나누겠지. 중점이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직각삼각형이야? 그럼 점 원이 없지만 여러분 설명 잘 들어. 얘가 직각삼각형이야. 그런데 여기서 뭐 외심이다, 외접원이다 그런 말 하나도 없어. 그런데 얘가 빗변의 중점이라고 하는 말만 나오고 점 M에서 A까지 거리가 4cm라고 하는 힌트밖에 없어. 그런데 얘 길이를 물어. 딱 봐도 4cm, X는 4cm인 것 같지. 왜 4cm이냐가 너네가 밝혀내는 게 훨씬 더 중요해. 왜냐면 직각삼각형에서 우리는 외심이 어디에 위치한다 그랬어?
빗변의 중점이 위치한다 그래서 이 점 M은 그럼 또 다른 말로 말하면 뭐이기도 하는 거야? 외심이기도 한 거야. 왜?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은 빗변의 중점에 위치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점 M이 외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원은 없지만, 외접 원은 없지만 여기가 외심이야? 그러면 삼각형 세 각의 각각의 꼭지점에서 외심까지 근 거리는 우리가 어떻다라고 배웠지? 같다라고 배웠어. 그럼 여기가 4cm야? 그럼 여기도 4cm고 여기도 4cm가 되는 거지. 그래서 x는 얼마가 된다? 4cm가 되는 것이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보는 것입니다. 아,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다? 삼각형의 외심이다. 외심이기 때문에 이 중점 M에서 B까지, 중점 M에서 C까지, 중점 M에서 A까지 거리는 모두 같을 수밖에 없다. 왜? 얘가 외심이니까. 알겠죠? 자, 그리고 선생님이 이 카메라 각도 조절을 잘 못해서 그러는데요. 여러분, 요렇게 좀 볼게요. 이렇게. 직각삼각형 ABC의 외심일 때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고 그 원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 직각삼각형이야? 그럼 빗변의 중점이 이 O가 외심이겠네. 그럼 반지름은 12cm겠네. 왜? 여기는 뭐가 되겠어? 지름이 되겠지. 그럼 여기가 12야? 그럼 여기도 12겠다. 그럼 반지름이 12니까 반지름이 12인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하면 원의 넓이지. 그러니까 12 곱하기 12 곱하기 파이니까 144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넓이가 되는 거다. 여기서 포인트는 빗변의 중점은 삼각형의 외심이다. 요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다음 삼각형 외심에서 각의 크기 구하기 문제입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아까 우리 얘가 이제 삼각형의 외심이라고 이제 결정이 난 거야. 얘는 삼각형의 외심으로 결정이 난 거야. 외심이야. 점 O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같았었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도 꼭 거리가 같았어. 왜냐면 이게 점 O가 외심인데 외심에서 각각 세 변에 이르는 꼭지점의 길이는 모두 같다라고 했었잖아. 왜냐면 이렇게로 외접원을 그려주면 선분 OB, 선분 OA, 선분 OC는 뭐였었어? 외접원의 반지름이었잖냐. 선생님이 이걸 왜 자꾸 강조하냐면 반드시 알아야 하니까 이제 익숙해져야 돼. 설명을 들으면서 어느샌가 내가 다 외워놔 있어져야 되겠지. 그치? 이쪽으로 좀 갈게. 아이고, 선생님 아직 서투르다잉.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두 변의 길이가 같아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각의 위치랑 여기 각의 위치랑 같다고. 그럼 당연히 여기 네 둘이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쪽하고 이쪽의 길이도 같지롱. 다음에 어떤 색깔로 할까? 파란색으로. 그럼 당연히 얘네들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하고 여기 각의 크기도 서로 같겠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두 각의 크기도 같겠지. 그런 이등변 삼각형. 자, 그러면 선생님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각 A도 각 B도 각 C도 지금 각 얘네가 각 A랑 각 B랑 각 C랑 더하면 삼각형 세 각의 합이니까 뭐겠니? 180도겠지. 그지? 그러면 각 A를 다른 말로 요 그림 표시로, 문자 표시로 한번 해볼게. 자, 각 점 더하기 각 별표. 맞죠? 그 다음 더하기 얘네 둘이 또 각 점 더하기 각 별표 더하기 각 점 더하기 각 별표. 그러면 이게 각 A예요. 얘도 각 B예요. 얘도 각 C예요. 그럼 얘네들이 더하면 뭐가 되는 거야? 180도. 오, 식이 너무 복잡해. 좀 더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는지 봐봐. 얘가 두 개 있어. 맞지? 좀 더 올릴게. 그러면 이 점 더하기 두 개씩이니까. 나 뭐 한 거지? X인데, 그치? 여기 X.
아, 여기 점 두 개, 그럼 여기 점 두 개, 여기 점, 아, X 두 개, 여기 X라고 할게. X. 점 X다. 그치? 여긴 점 별표가 맞고, 여긴 점 X고, 여긴 X 별표다. 미안해, 얘들아. 무슨 말인지 아시죠? 다시, 얘는 점 별표, 점 X표, X 별표. 이렇게. 그래서 180도인 거잖아. 근데 좀 더 간단하게 하면 점 두 개, 별 두 개, X 두 개 해도 다른 표현하면 180도인 거야. 그러면 분배 법칙으로 곱하기 2가 모두 다 곱해져 있으니까 2를 밖으로 빼고 점 더하기 x 더하기 별표 더하기는 180도더라. 여기다 각 표시 좀 해줄게. 그럼 양변에 2를 나눠. 그러면 각 점, 각 x, 각 별표가 남아. 그럼 얼마가 되겠어? 90도. 그러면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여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해주면 몇 도가 되는 거야? 90도가 되는 거야. 결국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두 개, 두 개 갖고 두 개, 두 개 갖고 두 개, 두 개 같아. 이 모든 걸 합했더니 180도야. 그러면 얘 여기서 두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서 하나, 두 개 중에서 하나 끄집어내면 각각 얘네 세 개 더해주면 90도가 되는 거다. 요 과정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이건 공식입니다. 공식. 각 X, 그러니까 여기는 점이라고 할게. 점, X, 별표 더하면은 몇 도가 된다? 90도가 된다. 이건 공식이에요. 공식. 그래서 여기 더하기, 여기 더하기, 여기 더하기는 90도다. 알겠죠? 어디에서? 이 점 O가 외심일 때 가능한 공식입니다. 외심일 때. 자, 그 다음에